안녕하세요 여러분, 전혜진입니다. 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 주 만에 한 번은 영상으로 삶을 기록해야지. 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던 거를 좀 더 널널하게 이제 생각하면서 살면 되겠구나 했지만 이 주는 정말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도 삼 주로 해도 한 달로 해도 똑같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하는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결혼식 준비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할 게 없으면서 생각보다 할 게 많은 그런 느낌이에요. 다들 준비 잘 돼가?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는데 준비가 잘 돼가는지 모르겠어요. 뭔가를 항상 계속 빠뜨린 것만 같은 느낌이 들고 무엇을 내가 잊어버렸을까를 항상 곱씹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어떤 분은 이게 결혼식 끝나고 감사 인사 돌리고 나서까지도 계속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뭔가를 빼먹은 듯한 느낌이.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좀, 음, 다행이다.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그래, 뭔가 잊어버린 듯한 느낌은 그냥 느낌일 뿐일 거야 라고 위안하고 있어요. 어... 이제 결혼식이 오늘 일자로는 삼십이 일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한 달 정도 남은 건데 근데도 아직 해야 할 것들은 좀 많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을 리스트를 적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하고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체크 안 된 것들이 많죠. 근데 이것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 이 삼십 일 안에 차근차근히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어제부터지. 어제부터 저는 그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식사하시는 동안 또 저랑 법적 배우자랑 인사를 하러 돌아다니잖아요. 그때 입을 원피스를 사러 돌아다녔어요. 백화점 투어를 하고 원피스를 입어보는 행위를 했는데 와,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예산보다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어제 하-, 백화점에 한번 쭉 가보고 너무 마음에 드는 옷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예산에 거의 한 세 배가 넘는 금액이어서 이것은 너무 오바참치다 생각을 하고 오늘 또 다른 백화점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쭉 둘러보고 입어보고 하느라고 지금 사실 너무 지쳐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 색, 색, 옷의 색에 상관없이 내가 어울리는 원피스를 사자라는 생각이었어요. 보통 신부들은 흰색을 입잖아요. 근데 그런 걸 좀 개의치 말고 사보자 했더니 무엇을 샀냐면 짜라란! 이 검정색 원피스를 사게 됐어요, 오늘. 근데 또 막상 사니까 아, 결혼식 피로연에 과연 이 원피스 괜찮은가 라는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 영상으로 좀 남겨두고 여러분의 의견도 좀 듣고 싶고, 결혼식 피로연에 꼭 흰색을 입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흰색을 입어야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제가 한번 입고 나와볼게요. 촤라! 이게 이런 옷입니다. 어때요? 이 피로연에 이거를 입어도 괜찮을까요? 어떨까요? 그때는 아무래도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한 상태라 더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너무 검정색이어서 별로인지. 아무튼 오! 지금 노을이 엄청 이뻐요. 노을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 무슨 <laughs> 갑자기 아무튼 저는 이 옷 때문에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게 핏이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사봤는데 너무 어두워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 핏에 맞는 거를 이 가격대에 고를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보시고 댓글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는 본식 드레스를 보러 가요. 그래서 그거랑 그날 같이 뚜루도 맞춤 정장 가봉을 하러 가거든요. 거기다가 피로연 의상도 정해지면 옷에 관련된 거는 진짜 끝나는 거예요. 어머님, 아버님, 법적 배우자, 저, 그 다음에 우리 엄마, 아빠. 이렇게 다 정리가 되는 거여서 빨리 결정이 됐으면 좋겠는. 그 옷에 대한 거 끝나면 이제 부케도 골라야 되고요. 출장 뷔페 인원수도 결정해야 되고요. 꽃장식 사장님이랑 예식장 한번 가야 되고, 어, 신혼여행 숙소 예약해야 되고, 음, 예식 당일날 음악들 결정해야 되고, 식전 영상 만들어야 되고, 또 식권에 번호 써야 되고 주차권 뽑아야 되고 뭐 이런 일들이 남아있어요. 근데 어제 엄마랑 자기 전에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재미있게 하려고 하니까 재밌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건데 하게 된 거 재미있게 끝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일 남았는데 아직 청첩장을 못 드린 분들도 많고 이거를 과연 드려도 될까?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지는 않을까 하는 분들도 계셔서 그런 지혜도 엄청 필요한 시기인 것 같고 또 생각보다 엄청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끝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안녕히.